우리가 보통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학교에서 교육이 일어난다라는 걸 망각해요. 제가 아이들하고, 유아기 아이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요, 어, 그럴 때 왜 이렇게 말을 안 했어? 혹은 왜 그때는 이 생각을 왜 엄마한테 못 물어봤어? 그러면요, 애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 줄 아세요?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그 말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말을 하면서 아이를 키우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아이도 말하기를 배울 거라고 약간 착각하는데요. 아니에요. 책을 읽고 무슨 얘기를 나눠야 될지 아이들이 몰라요. 그래서 이제 물어보잖아요. 어, 이, 이, 이 토끼의 주인공의 기분은 어떨까 하면은 내 기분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럴 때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모든 학습의 시작은 모델 학습이에요. 그쵸? 그래서 엄마가 아빠가 이렇게 말하는 걸 모델로 먼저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토끼가 여우한테 속아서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엄마가 토끼라면 어, 어떡하지? 다음번에 여우를 만나면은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해줄까? 이런 고민을 할 것 같아. 라고 먼저 모델을 보여줘요. 좀 더 어리면은 좀 더 한 세 단어 정도의 문장이 아이들이 귀에 쏙쏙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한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은. 그리고 조금 더 크면은 이제 세네 단어의 문장으로 점점 넓히고, 아니면 두 문장, 세 문장을 얘기해도 아이들이 잘 알아듣기도 해요. 중요한 거는 엄마가 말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엄마의 생각과 느낌, 엄마, 아빠의 감정과 느낌을 먼저 표현하면 아이들이 어, 엄마 나도 그래. 나도 어, 토끼 너무 불쌍해. 어, 여우 너무 얄미워. 이런 말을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발전해 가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언어 발달은요. 네. 어, 이 또한 되게 쉬워요. 아이의 관심의 초점을 따라가라. <laughs> 그래서 아이가 반복해서 읽고 싶어하면 반복해서 읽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이거를 반복해서 읽어도 되나? 혹은 또 어떤 아이, 그 시기 좀 지나면은 한 세 살, 네 살, 다섯 살쯤에는요, 읽었던 거 안 읽어. 예, 계속 새 책, 새 책, 새 책 이럴 때가 또 나와요. 그럴 때는 또 어머님들이 아, 이렇게 좋은 책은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야 되지 않나요? 이런 고민하세요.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요. 아이마다 기질이 좀 다르고 그 기질에 따라 어떤 아이는 반복해서, 그러니까 특정 장면이나 특정의 대사가 나오면 괜히 신나고 즐겁고 혹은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런 걸 아이는 느껴요. 그래서 그 페이지를 더 보고 싶어하고 또 보고 싶어하죠. 그래서 심지어 읽어주다 보면요, 엄마 아빠가 왜 읽어주면서 이렇게 높낮이, 예, 목소리 높낮이를 막 이렇게 높였다 낮췄다 하잖아요. 그럼 그게 또 너무 재밌어갖고 그대로 읽어달라고 해요. 근데 또 반복적으로 읽어주는 부모님이 재미가 없다 보니까 좀 바꾸잖아요. 그럼 애기가 막 싫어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엄마 아빠의 그 톤의 음성과 그때 느꼈던 되게 행복감들을 반복하고 싶어 하니까 그 아이는 또 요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요, 같은 책 혹은 어떤 특정 장면을 좋아하는 게 육 개월 혹은 일 년이 가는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한 권을 수천 번 읽어주신 분도 계시거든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훅부리 영감님을 세상에 <laughs> 꾸벅꾸벅 졸아가면서 <laughs> 예, 읽어줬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가 원하는 대로, 반복을 원하면 반복을, 예, 새 책을 원하면 새 책을, 예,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책을 또 읽어달라고 할 때 사실은 부모님이 컨디션이 괜찮으면 읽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그게 힘들 경우에는 예, 예전에 읽어줬던 목소리를 녹음한, 예, 그걸 이제 불 끄고 들려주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읽어주기보다 더 좋은 게 들려주기거든요. 또 요즘 수면 문제가 되게 심각한 문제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책을, 잠자리에서 책을 읽어주는 게 좋다고 하다 보니까 불을 켜놓고 읽어주잖아요. 잠이 안 들어요. <laughs> 그래서 불을 꺼놓고 들려주기가 훨씬 더 좋은, 예, 책을 전달하는 방법이라 엄마 목소리로 읽어주는 거, 예, 아빠 목소리로 읽어주는 거. 특히 이제 아빠랑 함께 할 시간이 되게 부족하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는 특별히 더 아빠가 주말에 좀 아이랑 같이 읽어주는 목소리 녹음해뒀다가 한 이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 좀 연결해서 이제 들려주면 아이들은 되게 행복해해요. 커가는 아이들은 부모님하고 애착관계가 형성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요. 엄마 아빠 목소리가 세상에서 가장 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즐겁고 편안하게 나한테 사랑을 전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예, 읽어주시는 걸 녹음했다 쓰시면은요, 훨씬 수월해지실 겁니다. 어, 제가 이 질문을 조금 꼼꼼히 읽어봤더니 이제 아이가 한글을 제법 읽을 줄 알아서 스스로 읽게 한다라고 했어요. 이거 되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스스로 읽는다가 아니었어요. 글자를 틀리던 모르는 글자가 있던 간에 하여튼 아이가 스스로 막 뒤적이면서 읽으면 그거는 최고이긴 하지만, 한글을 알게 되었을 때 부모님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이제 한글을 아니까 너가 혼자 읽어. 책 읽는 시간이야, 책 읽어야지. 이렇게 마치 공 숙제하는 시간이야, 숙제해야지 하는 식으로 책 읽기를 그 본질적 내용을 변형을 시켜버리세요. 이게 유아기 때는 주로 부모님이 읽어주셨기 때문에 아이들이 다 책 좋아한다고 해요. 책 싫어한다는 아이 거의 없거든요, 유아기 때는. 근데 이제 초등학교 이, 삼 학년이 넘어가면 책 싫어, 안 해, 뭐 재미없어 이런 식의 말들이 커지다가 오, 육 학년이 되면은 책 읽는 아이들이 반에서 예, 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런 되게 안 좋은 일이 생겨요. 근데 왜 그렇게 변형되어 가는지를 보면은 이렇게 한글을 깨칠 때부터 아이가 자꾸 혼자 읽기를 강요를 하고요. 그때 또 한 가지 실수가 한글 교육과 책 읽기를 구분을 못 하시는 거예요. 예, 책은 왜 읽을까요, 우리가? 예, 남녀노소를 구분하고 책을 읽는 이유는 뭘까요? 재미있어서예요. 그쵸? 그리고 이제 좀 커가면서 성인이 되면은 책에서 내가 배울 게 있고 내가 궁금한 정보가 있어서 책을 보게 되는 나의 목표가 생기는 거지만, 유아기 아이들의 백 퍼센트의 이유는 재미예요. 그쵸? 물론 제가 이제 애착관계 때문에 엄마가 읽어주니까 아빠가 읽어주니까 아직 책 내용을 듣지 못한, 책 내용을 이해를 잘 못하는 아이들은요, 이렇게 막 엄마가 짜증내고 화내고 있는데 어떤 애는 책 들고 와요. 왜 그럴까요?
<laughs> 책만 읽어줄 때는 엄마가 제일 세상에서 사랑스러운 엄마 모습으로 <laughs> 변신하는 걸 아니까 엄마 화내면 책 들고 오는 아이도 있어요. 네. 그만큼 이제 아이가 어, 내용을 알아듣는 아이의 책 읽기의 목표는 백 퍼센트 재미고요. 이제 그거보다 조금 더 어린 아이들은 엄마하고의 아빠하고의 되게, 예, 사랑받는 느낌을 이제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책 읽기하고 한글 교육을 제발 구분시켜 달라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또 이제 한글도 읽기 연습을 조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초등학교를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학교에서 교육이 일어난다라는 걸 망각해요. 그래서 모든 걸 다 집에서 미리, 예, 사교육에서 미리 다 준비시켜서 가야 된다고 하는데, 자연스러운 문장 읽기나 약간 문법적 읽기나 띄어쓰기나 뭐 이런 것들은 학교에서 교육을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유아기의 책 읽기는 저절로 저절로, 왜 우리가 막 가르쳐서 배우는 게 있고 저절로 자연적으로 배우는 게 있는데, 저는 유아기에 자연적으로 배우는 쪽을 훨씬 더 강조를 드려요. 그럼 아이가 스트레스 전혀 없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씩 더 알아가는 자신에 대해서 되게 뿌듯하고 성취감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글자 읽기 연습을 시키고 싶으시다면 우리 돌아보면 다 글자 투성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책 제목도 글자고요. 내가 좋아하는 과자 이름도 글자가 다 돼 있고요. 그렇죠? 내가 좋아하는 공룡 이름들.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어떤 특정 주제의 책이나 혹은 뭐 이렇게 돌아 이렇게 가보면 간판 같은 것도 다 글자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자연스러운 읽기 연습을 시키시고, 따로 교재를 마련해서 하는 건 저 별로 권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냥 책 읽기는 즐겁게 재밌게 하는 걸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